제가 거의 매일 보는 마우스 같긴 한데 어디서 봤더라 이거를? 아니 형이 거기서 왜 나와? 예, 안녕하세요, 디씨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제닉스에서 출시를 한 스톰 지포라는 게이밍 마우스입니다. 이 제품은 현재 인터넷 최저가 이만 구천이백칠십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닉스에서 출시한 비대칭형 게이밍 마우스입니다. 이름이 지포예요. 지포 지포 그러니까 또 여러분 갑자기 또 지포가 땡기네. 아, 지포 맛있죠 여러분? 자, 여러분, 우선 박스 퀄리티는 아주 준수한 편이에요. 어, 마우스가 또 이런 식으로 바로 이제 박스를 열면 보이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선 한번 여러분 뜯어보기로 하죠. 자, 여러분, 이래 생긴 마우스입니다. 이야, 이거 진짜 여러분 제가 어디서 진짜 많이 본 마우스거든요. 제가 거의 매일 보는 마우스 같긴 한데 어디서 봤더라 이거를? 아니 형이 거기서 왜 나와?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. 아는 형이 놀러와 와가지고. 자, 우선 여러분 이 마우스 상세 스펙을 한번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우스의 센서는 피엠더블유 삼삼일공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최대 디피아이는 오천 디피아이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가속도는 삼십 지입니다. 폴링 레이트는 천이며 소프트웨어를 지원합니다. 소프트웨어에서 엘이디 설정, 디피아이 설정, 매크로 설정 전부 다 가능한 소프트웨어입니다. 마우스의 크기는 세로 백삼십 점 육 밀리미터, 가로는 육십팔 점 구 밀리미터, 높이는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의 마우스며 무게는 구십육 그램입니다. 스위치는 옴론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천만의 클릭 수명을 자랑합니다. 유에스비 연결 케이블은 금도금으로 잘 되어 있으며 케이블은 패브릭 소재 케이블로 되어 있으며 총 길이는 일 점 팔 밀리미터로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. 그 노이즈 필터도 이런 식으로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우스 커버는 여러분 일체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. 마우스 커버의 코팅 재질은 이제 제원상에는 유브이 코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고무 느낌이 나는 유브이 코팅이 아니라 그 일반적인 여러분 무광 코팅입니다. 그래서 테프론 러버 코팅보다는 여러분 이런 코팅이 조금 마우스가 좀 저렴해 보여요. 그래서 코팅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싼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우스 우측에는 실리콘 패드로 이런 식으로 마감 처리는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만져보시면 고무예요. 거기 고무 실리콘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마우스 좌측에는 매크로 버튼이 두 개가 탑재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로 실리콘 패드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이게 플라스틱은 아닌데 고무가 맞긴 맞아요. 만져보면. 근데 이 고무에 대한 느낌이랑 엄청나게 이제 좋다거나 뭐 그렇게 두꺼운 실리콘 패드는 아닙니다. 하이엔드급에 들어간 실리콘 패드를 만져보면 여러분 조금 더 북신북신한 퀄리티가 좋거든요. 근데 그 정도까지의 실리콘 패드는 아니고 그냥 딱 가격대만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리고 마우스 정면에 보시면 디피아이 버튼이 중간에 달려있고 디피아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렇게 휠에 엘이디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우스 좌측 위쪽에다 저런 식으로 또 매크로 버튼 한 개가 추가로 달려있네요. 아, 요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우스 아래쪽에 여러분 스톱 마크가 이런 식으로 새겨져 있고 스톱 마크에서도 여러분 엘이디가 들어옵니다. 그 다음에 마우스의 양쪽 사이드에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 현재 엘이디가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엘이디 밝기는 국산 제품치고는 엄청나게 밝은 편이긴 한데 아까 봤던 여러분 저희 형 마우스 있죠? 저희 형이 쓰는 마우스보다는 여러분 엘이디가 그렇게 고급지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좀 더 비싼 마우스라면 엘이디가 진짜 선명하거든요. 근데 이건 선명한 게 아니라 조금 확산된다고 해야 되나? 투명 플라스틱에 그냥 확산된다는 느낌, 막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 가격이 거의 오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엘이디는 제가 보기엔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휠 쪽에서 엘이디가 들어오는데요. 휠 쪽에 엘이디가 여러분 엄청나게 밝은 편이에요. 휠 중간에 여러분 고무 마킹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휠의 전체적인 마감은 투명 플라스틱 마감이라서 엘이디가 잘 보입니다. 휠의 느낌은 여러분 제가 굴려봤는데 아 제가 보기엔 구분감이 어느 정도 있고 꽤 괜찮은 휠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 마우스 정면에서 보시면 완벽하게 비대칭형 마우스, 그리고 앞쪽에서 저런 식으로 엘이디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야, 제가 보기엔 이거는 엄청나게 잘한 것 같네요. 왜냐하면 저희 형 마우스는 여러분 앞쪽에 저렇게 엘이디는 안 나오거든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 그러면 이 마우스 제가 그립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오, 이야, 그립감 제가 쓰고 있는 여러분 형 마우스랑 그립감이 완벽하게 똑같습니다. 아 진짜 똑같네요. 근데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이 마우스는 코팅 자체가 여러분 그냥 무광 코팅이기 때문에 뭐 고무 느낌이 나는 러버 코팅만큼 잡았을 때 조금 맨들맨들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그래서 마우스를 잡았을 때 엄청나게 좀 맨들맨들하거나 고급진 느낌은 조금 떨어집니다. 하지만 거의 생긴 게 똑같기 때문에 그립감은 똑같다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늘 말하는 여러분 왼빵 오호, 왼빵 오호가 뭐냐고요? 왼쪽 방디가 튀어나오고 오른쪽 허리가 들어간 마우스는 절대 그립감이 안 좋을래 안 좋을 수가 늘 말하죠. 그걸 줄여서 그냥 왼빵 오호라고 부를게요. 저 이제부터 여러분. 아니 요즘 애들은 다 말을 줄여서 말하더라고. 그래서 나도 한번 줄여보려고 말을. 우선 그렇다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우스 왼쪽에 있는 매크로 버튼의 위치. 아 이거는 여러분 정말 잘 되어 있죠. 저는 보통 이렇게 여러분 엄청나게 매크로 버튼이 이제 큰 마우스를 좋아합니다. 근데 이 마우스는 엄청나게 큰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클릭하기에 적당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우스 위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크로 버튼이 있는데 이것도 제가 보기엔 그렇게 누르기 불편하지 않는 위치에 있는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 버튼을 또 매크로 버튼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휠의 느낌. 휠의 크기는 제가 보기에는 적당한 크기고요. 그리고 아래쪽이 조금 파여져 있기 때문에 이제 마우스 우리가 돌릴 때, 휠을 돌릴 때 이제 손가락이 여기 끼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휠의 느낌은 꽤 준수한 편입니다. 그리고 휠을 돌렸을 때 구분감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지만 엄청나게 뭐 좋은 휠, 아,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닙니다. 그리고 스위치, 아 스위치는 옴론 스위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천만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 삼만 원대, 오만 원대 게이밍 마우스에서 자주 들어가는 스위치 중에 한 개죠. 마우스의 감도, 마우스의 감도라면 이 마우스가 피엠더블유 삼삼일공이 탑재되었습니다. 피엠더블유 삼삼일공 여러분 삼삼이오보다 조금 더 좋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왜냐면 삼삼이오는 가속도가 이십이고 얘는 가속도가 삼십입니다.
그래서 마우스를 움직였을 때 느낌은 거의 피엠더블유 삼삼이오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엘이디가 엄청나게 밝게 나오는데 그렇게 엘이디 효과가 많은 편 아닙니다. 소프트웨어 설치하시면 엘이디 효과는 한 세 가지 정도 설정이 가능합니다. 뭐 기본적인 static 효과랑 그 다음에 숨쉬기 효과, 호흡 효과, 웨이브 효과, 이 정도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제닉스에서 출시한 스톰 지포라는 마우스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 마우스에 대한 여러분 제 총적인 평가는요, 우선 조금 아쉬운 점은 제가 보기에는 저 커브 코팅이 여러분 뭐 그렇게 고급진 느낌을 못 줍니다. 그리고 코팅 자체가 좀 쓰다 보시면 조금 번질번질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요. 그래서 저 커브 코팅을 고무 느낌이 나는 러버 코팅을 했으면 훨씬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는 고무 느낌이 나는 실리콘 패드가 붙어있지만 뭐 그렇게 촉감이 좋다거나 퀄리티가 높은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그래도 플라스틱의 패턴을 새겨놓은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느낌을 줍니다. 하지만 여러분 이 마우스는 삼만 원도 안 하는 가격에서 양쪽 사이드의 엘이디 효과음이 엄청나게 알지비 감성이 좋은 마우스입니다. 그리고 저희 형이 쓰고 있는 마우스랑 거의 그립감이 똑같고 생긴 것도 똑같기 때문에 그 마우스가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그러신 분들은 이 마우스를 구매하셔도 엄청나게 좋을 겁니다. 왜냐하면 가격이 거의 오분의 일이거든요. 이 마우스 다섯 개 살 돈이면 그 마우스 한 개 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립감 하나만큼은 여러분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이런 금액의 마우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엄청나게 좋을 겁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진짜 근데 우리 형 마우스랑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? 아, 우리 형 마우스랑 거의 똑같구만. 아니 형 아직까지 있었어?